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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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16장 1절에서 18장 18절까지 받은 복과 욕심에 반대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에브라임과 서쪽 므낫세 자손의 기업이죠. 16장 1절에 보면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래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러 서쪽에서 내려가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드론과 게셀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의 자손의 기업들에 대해서 5절부터 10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죠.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받은 상에 감사해야 합니다. 원망과 불평은 영적인 방향에서 세상적인 영역으로 방향이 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신이 없어서가 아니라 정신 차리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행동하기를 원하시죠. 돈키호테 2편이 번역되었다는 기사를 읽고 서점에 가서 돈키호테를 읽었어요. 라만차에 살고 있는 늙고 홀쭉하고 빼빼 마른 시골 선비가 그 당시 유행하던 기사도 이야기에 빠져서 토지까지 팔아 기사도와 관련된 책을 구매해서 읽었다고 그러죠. 마침내 잠이 부족한 상태 많은 독서로 바른 판단력을 잃고 맙니다. 자신의 실제 상황을 망각하고 기사가 되어 세상의 부정을 바로잡고 학대받는 사람들을 돕겠다 이렇게 결심을 해요. 기사에게 필요한 무기 준비를 위해서 조상들이 사용하다 창고 구석이 되어 녹이 슬고 곰팡이가 난 갑옷과 투구를 수리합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으로 생각했지만 칼로 내리치자 부서지고 말았어요. 수리한 후 이제는 스스로 세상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투구로 인정을 합니다. 쓰러질 것 같은 약한 말을 천하 제일의 명마 로시난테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근처에 사는 고지식한 농부 산초에게 성의 영주를 시켜준다고 말해서 종자로 삼습니다. 이후 시골 처녀를 자신의 충성을 바칠 공주와 귀부인으로 정하고 이름을 둘시네로 정하고 악을 징계하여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겠다 이렇게 여행을 떠나죠. 비정상적인 정신상태에서 희극적인 행동을 벌인 내용이 세계인들에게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하죠. 이 편은 전편에서 양떼를 군대로 착각하고 싸웠지만 후편에서는 사자들과 광기 때문이 아니라 만용 때문에 결투를 벌였고 돈키호테는 더 이상 주막을 성으로 보지 않고 시골 아낙을 공주로 보지 않으면서 꿈꾸는 미래의 공화국을 강력하게 표현합니다. 명대사가 돋보이는 이 편에서 산초가 성을 떠나면서 했던 마지막 연설은 여러분 길을 비켜주시오. 그리고 내가 옛날에 자유로운 몸으로 돌아가도록 놔두시오. 현재 이 죽음과 같은 생활에서 되살아나도록 지난 삶을 찾으러 가게 해주시오.
나는 통치자가 되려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고, 도시나 성을 공격하고자 하는 적으로부터 그거를 방어하려고 태어난 사람도 아니라고. 나는 법을 만들고 땅이나 왕국을 지키는 일보다 밭을 이루고 땅을 파고 포도나무를 베고 가지를 치는 일에 대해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성 베드로는 로마에 있을 때 제일 편하다는 말처럼 사람마다 각자 타고난 일을 하는 것이 제일 어울린다라는 얘기죠. 스페인의 함대가 영국에게 패배하면서 스페인은 몰락의 길을 걸었지만 사회 지도층에 있었던 자들은 여전히 피지배국으로부터 들어오는 돈을 가지고 흥청망청 했을 때 세르반테스 돈키호테를 저술합니다. 인간 중심의 문화가 세상을 끌고 가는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이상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되죠. 우리마저 현실에 안주하거나 세상에 안주하면 우리 시대의 영적인 어두움은 급속한 속도로 우리를 덮을 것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축복받은 요셉의 후손이죠. 요셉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아버지 형제들과 함께 땅을 두 지파로 분배받아서 갑절로 받게 되죠. 므낫세 지파의 절반은 요단 동편에서 땅을 상속받았고 요단강 서편에서 상속을 받습니다. 좋은 땅을 상속받습니다. 분배한 땅을 보면서 요셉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전체 땅의 거의 절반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어요. 가나안에 도착했을 무렵 신명기 33장 17절에 보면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로다로 표현할 정도로 에브라임이 번성합니다. 야곱의 축복대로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께서는 축복권자를 통해서 이루어진 축복을 복으로 이루시죠. 이것을 믿을 때 신앙의 힘이 생겨납니다. 정리하면 요셉 지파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분배받아서 다른 지파의 두 배를 받아요. 분배받은 영토를 지도로 보면 요단 동편과 서편에서 받은 땅이 거의 절반이 될 정도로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만족하지 않았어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한 분깃만 주었다고 불평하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요셉 자손들은 그 땅에 거주하는 자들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여호수아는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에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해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다 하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갈렙 유다 자손들도 여부스 족속을 다 쫓아내지는 않았어요. 여호수아 15장 63절에 보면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자손 에브라임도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여호수아 16장 10절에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었다 이렇게 증거하죠.
그러나 차이는 에브라임은 원주민의 노동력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탐욕에서 이들을 남겨두었던 차이. 결과는 우상숭배에 감염되어 위험에 빠지게 되죠. 헌신은 축복과 복을, 그러나 요셉의 민족을 위하여 헌신한 것으로 두 배를 받습니다. 나라 전체를 대략 절반을 받고도 만족하지 않아요. 신약에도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오죠. 예수님은 게네사렛 호숫가에 있는 배 두 척에서 어부들이 그물을 씻는 것을 보고 시몬의 배에 오르사 배를 육지에서 조금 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를 강단 삼아서 가르치셨어요. 무리들을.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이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시죠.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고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순종한 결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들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베드로는 한꺼번에 많이 잡은 고기로 배를 바꾸거나 밭을 사지 않았어요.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고 더 높은 수준의 것을 바라봅니다. 이때 예수는 베드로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았고 그들은 베드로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되죠. 요셉의 헌신으로 후손들이 갑절을 또한 받습니다. 갑절을 받으면 더 높은 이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욕심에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그 결과 하나님을 거역하는 북이스라엘을 세우게 되죠. 그러나 베드로는 고기를 한 번에 두 배 가득 채우는 수입을 얻었지만 그보다 더 높은 이상을 발견했어요. 그 결과 사람을 건지는 어부가 되었고 인류 역사의 문명을 다루는 거룩한 종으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예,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 해야 할 것은 충성이죠. 그리고 받은 은혜에 감사입니다. 현재도 감사해야 되죠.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우루과이 하면 떠오르는 것은 우루과이 라운드와 지리적 위치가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중간에 있고 축구를 잘하고 헤비발을 가진 선수가 있다는 정도입니다. 근데 최근 우루과이가 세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남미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중에 우루과이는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5% 이상 경제성장을 이룩하고 있다는 점과 퇴임한 대통령 때문이라고 하는데, 퇴임한 전 대통령 무히카는 1960년대 군사독재에 맞서 우리나라의 홍길동같이 싸운 게릴라 조직 투파마로스 리더로 활동했고 1970년 7년에는 아무것도 읽을 수 없는 독방 수감을 통해서 13년간 수감 생활을 합니다. 1985년 석방되어서 민중참여운동에 참여하여서 2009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고 티바레 바스케스 대통령에 이어 우루과이의 두 번째 좌파 정부를 열게 되죠.
대통령 재임 당시에도 자신의 시골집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대통령궁을 노숙자들에게 내어주었으나 노숙자들이 사용하지를 않았다라고 합니다. 월급이 90%를 기부하고 28년 된 낡은 자동차를 몰고 임기를 마칠 때에도 65% 지지율로 환영받으며 퇴임해서 상원으로 돌아온 그는 지금도 몬테비데오 외곽의 허름한 농가에서 살고 있다고 그래요. 고등학교 졸업장도 없는 무히카는 자신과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여 정책을 결정합니다. 예, 재임기간 중 카톨릭 국가에서 낙태를 허용하는 것은 불가능했지만 산모와 산아의 생명이 위험하다면 낙태를 허용할 수 있다는 법을 통과시켰고, 음성적인 마약을 뿌리뽑기 위하여 국가가 재배하고 판매하는 방식으로 음성적인 마약 거래를 차단하기도 합니다. 무히카는 지구는 오늘날 부유한 나라들이 행하는 낭비를 모든 인류에게 허용할 만큼 충분한 자원을 갖고 있지 않다. 미국처럼 생활하면 행성이 세 개라도 부족하다는 말을 가장 가슴에, 그 말이 가슴에 남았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승성하셨습니까? 현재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일지라도 원망하지 말고 감사했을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것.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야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3장 17, 8절 말씀이죠. 예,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